한국과 일본 사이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이키섬. 여기에는 조선인이 모셔져 있는 납골당이 있다는데 태평양 전쟁 후 일본이 패망하고 일본에 강제로 끌려왔던 한국인들은 귀국할 수 있었어. 해방 소식에 기쁜 마음으로 배에 올랐으나 일본의 바다는 그들을 쉬이 놓아주지 않았지. 토바타항에서 출발한 한국인들의 배는 태풍으로 인해 바람과 파도에 휩쓸려 심하게 파손됐고 바다에는 168인의 시체가 떠오르게 되었어. 고국의 땅을 밟아보지 못한 채 목숨을 잃은 한국인들은 이키섬의 쿠야시바마라는 곳에 묻혀있다가 히로시마 시민단체에서 히로시마 징용공의 유골이라 판단해 가지고 갔으나 아니라는 것이 드러나며 사이타마현의 곤조인이라는 절에 맡겨졌고 이키섬 천덕사 주지스님은 유골을 한국에 돌려주자고 주장했으나 현재 한일 관계가 나쁘고 위안부, 징용공 문제가 남아있어 돌려줄 수 없다는 말을 들었고 이키섬으로라도 돌려달라고 부탁해 한국인들은 이키섬으로 돌아오게 되었어. 죽어서도 한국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일본을 떠도는 조선인들, 언제쯤 고국의 땅을 밟아볼 수 있을까?